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은 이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 이 말씀을 본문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이십이 절까지 말씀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들을 만났습니까? 그 갈릴리 해변에서 그물을 던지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어부들을 만난 것입니다. 이 당시에 어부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은 많은 교육을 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또한 돈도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문화의 중심지에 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들, 지위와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바로 이 어부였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어부들의 삶이 어떤 삶입니까? 제가 가끔가다 그 티비를 보면 극한 직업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을 볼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 어부들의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그 어부들의 모습을 보면 새벽부터 나가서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져야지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바로 이 어부들입니다. 그리고 고기를 잡는 일을 마치면 어떻게 합니까? 또 그 그물을 다듬는 일을, 손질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이 어부의 삶은 고된 노동이고 그리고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을 만나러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가 중요한데 예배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시간입니다. 역으로 만, 역으로 말하면, 반대로 말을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대충대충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지각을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자세가 흐트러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예배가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존귀함이 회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 그 존귀함이 회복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소리가 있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세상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는 긍정적이고, 그리고 세상의 소리는 부정적인 그런 소리입니다. 너는 존귀한 사람이야. 이것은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너는 비천한 사람이야. 이것은 세상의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고 세상의 소리를 듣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 자신을 자꾸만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내 자신이 비천한 인생이라, 인생이라는 그런 생각에 생각에 사로잡, 사로잡혀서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리고 절망하고, 그리고 실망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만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우리는 죄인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말씀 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땅을 만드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요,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우리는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여러분들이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실 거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도 간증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장애인입니다. 그러니까 팔과 다리가 없는 사람이에요. 팔과 다리가 없는 상태로 이 땅에, 그러니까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얼마나 큰 고통과 아픔이 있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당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놀림을 당하고, 그리고 무시당하고, 그래서 스스로 자신은 비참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면 왜 나를 이런 모양으로 태어나게 하셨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닐까? 내가 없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세 번이나 시도했던 사람이 바로 이 닉 부이치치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됩니다. 그가 붙들었던 말씀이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 말씀을 듣고 이 사람이 깨닫게 돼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존귀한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 앞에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야. 그 사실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심합니다. 내가 받았던 고통과 내가 받았던 아픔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자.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 사람을 사용하기 시작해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이 닉 부이치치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 정말 많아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이 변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비참한 인생에서 존귀한 인생으로 변화되는 그런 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이렇게 변화가 됩니까? 예수님을 만날 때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 모두가 예수님을 만나서 존귀해진 사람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누구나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존귀한 사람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고 제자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무엇을 주셨습니까? 그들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러면 그 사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런 사명을 주셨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이 말의 뜻에는요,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라, 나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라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원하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너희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그런 인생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누구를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내 자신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인생이 되어라. 다른 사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그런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 마음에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닉 부이치치처럼 세상에 영향력을 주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한번 베드로를 보십시오. 사람을 낚는 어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것을 주노니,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너에게 주노니, 앉을뱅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줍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앉을뱅이가 일어서 세워지게 되고, 그리고 걸어가게 되고, 그리고 뛰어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해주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그 영혼을 세우고 그들을 구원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은 소천하셨는데요, 강영우 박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이 사람은 미국 백악관 그 차관, 차관까지 올랐던 그런 사람이에요. 이분은 시각 장애인입니다. 그러니까 앞이 보이지 않은 맹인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장애인은 아니었습니다. 중학교 때 축구를 하다가 그 축구공에 눈을 맞게 되고 그래서 실명을 하게 됩니다. 병원에, 병원에서 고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결국 고치지 못했습니다. 만일에 제가 제 자신이 이런 상황이었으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마도 포기했을 것이고, 그리고 좌절했을 것이고 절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박사님께서는 절망을 붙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붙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말씀을 붙들었는데 이게 달란트 비유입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그리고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똑같이 칭찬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이 박사님이 깨닫습니다. 크고 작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내가 작더라도 충성하는 것이 중요하구나. 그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결심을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겠다. 정상인 사람과 내 자신을 비교하지 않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어, 그래서 시각장애인의 몸으로 명문대학을 졸업하게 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고, 그리고 피츠버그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졸업하고, 그리고 한국 최초로 미국 백악관 차관에 오르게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을 만나니까 영향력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어, 이 박사에게는 아들이 두 명 있었는데 그 첫째 아들, 그러니까 폴 강이라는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의 그 에세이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그러니까 그 하버드 의대에 입학, 입학한 사람인데 그 하버드 의대에 입학하기 위한 그 에세이를 어, 이 사람이 썼습니다. 그 내용을 어, 잠깐 요약을 해보면요. 이, 이, 이 에세이가 어둠 속에서 아버지가 읽어주긴, 읽어주신 이야기들이라는 그런 에세이인데요. 아버지가 어둠 속에서 점자로 책을 읽어주었다. 동화, 전기, 성경 이야기, 많은 이야기를 읽어주었다. 그로 인해 상상의 세계는 넓어졌고 창의력은 개발되었고 비전은 선명해졌다. 또한 교훈을 배웠다. 인간의 가치는 외적 기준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 지극히 평범한 환경으로부터 인생의 진리를 배울 수도 있고 통찰, 통찰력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야기를 쓴 거예요. 이 에세이를 읽은 그 입학 사정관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폴 강은 하버드 의대에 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 글에는요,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인 아버지가 그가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아들에게 그 가치관을 심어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낚는 어부, 다른 사람을 위해 사는 인생, 존귀한 인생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저와 여러분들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의 자녀들이 존귀한 사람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이 부르시면 무조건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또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님이 부르시면 그냥 무조건 예수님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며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너의 나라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한마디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먼저라는 거예요.
이 강영구 박사님의 두 번째 아들이 있습니다. 이 둘째 아들 이름은 크리스토퍼 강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크리스토퍼라는 이름의 뜻은 예수님을 어깨에 짊어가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그 하버드 대학의 조기 입학, 조기 입학을 허락받습니다. 그런데 이 그에게는요 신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봉사활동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을 위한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런 신념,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봉사활동에 치중해서 성적 관리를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버드 대학교 조기 입학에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를 가게 됐는, 가게 됐는데 그 시카고 대학에 들어가게 돼요. 이것도 하나님이 예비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대학에 가서도 학업과 봉사활동을 같이 병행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그 시카고 대학에서 그 오바마 대통령의 부인 그 미셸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세운 지역 봉사단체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결과적으로 미국 백악관 수석 보좌관을 하게 됩니다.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가치 있는 일이 우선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한 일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기쁨이라는 것은요, 참된 기쁨이라는 것은 이 우선순위가 제대로 됐을 때 참된 기쁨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 다음이고요. 그리고 제 자신이 그 다음이라니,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인생이 될 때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존귀한 사람임을 깨닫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면 그 사명에 순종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첫 번째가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손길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많은 열매로 갚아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그리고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